포인트 사! 페이스오프 삼십일 프로그램 플러스는 여섯 가지 스텝을 통해서 spicule 필링에서 애프터 케어까지 체계적으로 피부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지금부터 각 제품에 관해 알아볼게요. 마린 내추럴 파우더에는 페이스오프 삼십일 프로그램 플러스의 주 재료인 spicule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고요. 미라크린 솔루션은 특허받은 뉴애플과 팔 종 히아루론산, 판테놀이 피부 진정과 유수분 밸런스에 도움을 주고 각질을 부드럽게 케어해주는 농축 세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린 내추럴 파우더에 미라크린 솔루션을 섞으면 간단하게 spicule 필링이 완성되는데요. 이때 스파츌라의 둥근 부분을 이용해서 믹스해줍니다. 그리고 이마, 코, 턱, 볼 순서로 삼 분간 적절한 압으로 문지르시고 십 분 후에 물로 세안합니다. 집에서 혼자 하는 spicule 필링 너무 쉽죠? 이제 필링 후 관리를 해주는 상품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퀵수딩 마스크는요, 한 장당 무려 삼십오 그램이라는 에센스를 머금었고 도톰한 마스크 시트를 자랑하는데요. 육 종 세라마이드와 특허받은 뉴애플 성분이 오랜 시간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컨디션을 선사합니다. 필링 후 첫째 날부터 둘째 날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십오에서 이십 분 붙였다가 떼어내세요. 사용 전 냉장고에 십 분 넣어뒀다가 붙이시면 더 좋아요. 마일드 젤 클렌저는 자연유래 계면활성제 클렌징 젤이고요. 거품이 풍부합니다. 발효된 복합물과 판테놀 등의 보습 성분이 피부 진정을 도와주고 피부 환경을 건강하게 케어해 줍니다. 이십사 리스토레티브 크림은 spicule 필링 중 절대, 절대, 절대 빼먹어서는 안 되는 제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파츌라로 떠서 녹여 쓰는 밤타입 크림입니다. 아미노산 복합 성분과 국제 특허받은 콜라게니어 성분이 피부를 매끄럽고 탄탄하게 도와주고, 게다가 밤타입이기 때문에 피부에 방탄 보습막을 형성해서 오랜 시간 촉촉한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엠지에프 revitalizing 미스트는 육십 밀리리터 용량이 무려 두 개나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허받은 뉴애플 성분이 피부 진정을 돕기 때문에 필링 중 수시로 뿌려주시기 바라고요. 특허받은 아쿠아리시아 성분이 오랜 시간 촉촉함을 유지시켜 줍니다. 또 펩타이드 복합 성분이 피부를 매끄럽고 윤기 있게 도와주고, 보시는 것처럼 미세 안개 분사를 해주기 때문에 뿌려보았을 때 정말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멀티 커버 로션은 필링 후에 건조해지고 붉어진 피부에 도움이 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커버를 해주는 컬러 로션인데요. 특허받은 뉴애플 성분이 피부 진정을 돕고 국제 특허받은 콜라게니어 성분이 피부를 매끄럽고 탄탄하게 도와줍니다. 가벼운 자외선 차단 기능과 미백, 주름 개선 기능까지 삼 중 기능성 로션입니다.
용량 조절이 쉬운 dropper 튜브를 차-, 적용을 했는데요. 로션 제형 특성상 토출구에 흘러내린 내용물은 사용하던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로션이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페이스오프 삼십일 프로그램 플러스는 전 구성품 모두 피부 자극 테스트 결과 저자극 인증이 완료된 상품입니다. 필링 후 이틀 정도 열이 나고 따갑고 얼굴이 부을 수 있고요. 어, 첫날부터 나흘 정도까지는 보통 건조하고 조이거나 피부 표면이 또 오톨도톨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부터 각질이 일어나고 오 일 정도 되면 각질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어, 개인별 피부 건강 상태, 피부 타입 등에 따라 피부 변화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어, 각질 탈락이 눈에 띄게 나타나지 않는 분들은 미세한 각질들이 이미 세안을 통해 제거된 것이기 때문에 효과가 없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페이스오프 삼십일 프로그램 플러스 주의사항까지 꼼꼼히 알아봤는데요. 많은 분들 건강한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